자, 그럼 짚어갑시다. 이러한 시국에도. 자, 이러한 시국에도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뭔지 아세요? 이러한 시국에도. 우리는 지난 12월 3일부터 현재까지 전 세계적으로 상당히 관심을 갖는 나라가 됐습니다. 어쩌다가 이 모양 이 꼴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만, 예, 이 나라가 빨리 안정 국면에 들어섰으면 좋겠다. 예, 저는 그 생각. 그래 안 해도 주가 안 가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 많이 힘들고, 특히나 이제 자영업자들도 막 아주 숨을 쉴 수조차 없는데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. 자, 그러니까 이 종목을 한번 이야기합시다. 3월 7일, 지난 언제? 예, 7일 날, 예, 금요일입니다. 지난주 금요일 날 코스닥에 상장한, 예, 종목은 MD바이스라는 종목입니다. MD바이스. 정말 아주 처절하게 제가 반대하는 거, 신성장 기업, 신성장 기업이라고 그래요. 자, 상장 첫날 제가 이제 분봉 흐름을 이제 하나 가져왔는데요. 18,500원 찍고요. 쫙 빠집니다. 그래서 첫날 11,000원까지 빠집니다. 18,500원. 제가 예언을 할까요? 예, 안 갑니다. 한 이틀간 반등 주긴 줬는데요. 안 갑니다, 이거. 어디까지 떨어질까요? 계속 떨어지겠죠. 몇천 원대까지. 그래서 왜 저런 데 쫓아가시고 왜 저런 데, 예, 공모주에 참여하시는지를 모르겠어요. 그래서 상장을 시키는 주관사들 자체도 이제는 좀 뭔가 변화돼야 됩니다. 뭔가 변화되고, 제가 이 자리에서 뭐 작년부터 계속 여기서 입 바른 소리 하니까요. 저 친구 왜 저래, 쟤 왜 저래, 뭐 종목이나 주지라고 하는데, 이제 좀 뭔가 좀 여러분들이 좀 깨이기 시작했잖아요. 언제부터? 예, 작년 12월 3일 이후부터 현재까지 여러분들이 좀, 아, 이런 세상이었구나라는 거. 예, 그래서 요즘은 이제 흔히 나오는, 예, 방송에서조차도 카르텔이라는 말들을 씁디다. 그런 말 함부로 쓰면 안 되는데, 개인 투자자들이 과연 이길 수 있느냐? 저는 이길 수 없다라고 봐요. 자, 그럼 어떻게 되냐? 여러분들이요, 가지고 있는 기준과 원칙을 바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이 종목, MD바이스라는 종목이 신성장 기업인데 성수왕이 제일 싫어하는 거, SSD 전문업체, 그러니까 시스템 반도체다 그 얘기죠. 25년 3월 7일 지난주 금요일 날 어디에 코스닥 시장에 상장을 했더라. 자, 여기까지는 누가 뭐라고 안 해요. 누가 뭐라고 하겠어요. 그런데 상장 첫째 날, 예, 대주주 지분은 쓰지도 아니하고, 자, 안정성 지표의 유동 비율이 500%가 넘습니다. 1년 안에 갚아야 될 빚이, 1년 안에 갚아야 될 빚, 예, 1년 안에 갚아야 될 빚, 다시 한번요. 자, 여기서 잘 보실게요. 1년 안에 갚아야 될 빚, 1년 안에 그 현금화할 수 있는 비율, 예, 차이가 엄청나죠. 그죠? 이런 회사가 어떻게 상장을 됐는지. 그리고 2년 연속, 예, 영업이익이 적자입니다. 그러면 이때는 지금 아직 나오지 않습니다만 제가 볼 때는 적자지 않나 이렇게 봐요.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부채 비율은 150% 이하가 돼야 되는데 요따구로 생긴 회사가 상장을 하고 가장 중요한 건 기준을, 그러니까 네가 지금 가치를 표현해야 되는데 가치를 알아야 되는 가장 중요한 BPS 가격조차도 상장 첫날 이 회사는 전혀 쓰지 않았고 모든 회사가 거의 이렇게 움직이더라를 혼자 이 자리에서 발만 동동 굴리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 사랑하는 이데일리 가족 여러분. 그러고서 그 다음날, 그러니까 즉 월요일 날 갑자기 이게 확 바뀌어버립니다. 어떻게 바뀌냐면 미안해요. 자, 미안해는 아니죠. 그죠? 자, 왜? 이미 시작에서 18,000원 찍고 확 갖다 두들겨 패 몇백억의 돈을 벌어 챙긴 이 친구들이 둘째 날 말해요. 야, 사실 미안해. 우리 대주주 지분이 31%야. 그래. 아, 성소장 때문에 못 살겠어. 이데일리TV. 예, 매주 수요일 저녁 밤 11시 대가들의투자기법. 자, 이 친구 때문에 미치겠어. 야, 써. 안 쓰면 쟤한테 죽어. 그렇죠. 뭐라고 썼어요? 680원짜리입니다. 여러분, BPS가 1,000원짜리 이하가 될 수가 없어요. 얘기할게. 2,000원짜리 이하는 1원이기 때문에 호가가 그 이하로 책정되는 종목 2년 연속 적자에 이거는 안 된단 말이에요. 이래서는 안 된다고. 이러면 안 된다고. 이러면 큰일 납니다. 이게. 제가 얘기했잖아요. 작년도 24년도에 강의하면서 이대로 한 6개월만 가면 대한민국 망한다라고 그랬잖아요. 그죠? 왜 그럽니까? 왜? 왜 그 누구 하나 나서지 않습니까? 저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예. 뭐 이 회사가 잘못됐다고? 아니. 그러니까 요즘 많이 떠들잖아요. 더본코리아 얘기하잖아요. 더본코리아는 그게 정상이라니까, 빠지는 게. 내가 이전에 12,000원대라고 그 회사는 뭐가 청산가치가. 그 12,000원대면 더하면 24,000원 아니에요. 어디까지 갈까? 거의 제자리로 가는 거라니까요. 그게 뭐 어쩌다고요. 그래서 뭐 된장이 어쩌고 뭐 국산콩 사용한다고 그랬는데 뭐 중국콩이 들어갔다는 동. 그럼 여러분 마트 가봐요. 대기업에서 만드는 된장, 고추장 다 중국산 뭐 이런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 오해하지 마세요. 예, 백종원 씨가 발을 들여야 될지 들여야 말지, 예, 그쪽 시장을, 예, 대기업과 싸워서는 못 이긴다. 현대자동차 뭐 그렇죠. 예, 그래요. 저는 개인적으로 KG 모빌리티를 사랑합니다. 예, 자, 고맙습니다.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? 예, 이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신규 상장 종목 건들지 마시라. 언제까지? 2년 동안은 건들지 마셔라.